인생이란 안개이고 잠시 있다 없어지는 이슬입니다. 얼마 전 수원 빈센트 병원 응급실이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저의 시누이 남편이신 장로님이 개인 병원에서 허리 협착 10분 시술 중 의사의 실수로 심정지 왔다는 것입니다. 응급실에 들어가서 산소호흡기로 숨을 쉬는 모습을 보는 순간 저는 성경 말씀이 생각나서 안개이고 이슬이구나. 환자 상황은 응급실 의사의 검사 결과 뇌에 피가 많이 고였다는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은 환자의 상황을 지켜보고 수술이든지 치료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중환자실로 옮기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급한 중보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의사들도 놀랄 일은 장로님이 정상으로 살아나셨습니다. 뇌 속에 고인 피가 치료하기 전 사라졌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마음 졸인 시술을 했던 의사가 울면서 감사했습니다. 의술의 한계를 넘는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셨습니다. 간증의 자료를 가지고 퇴원하셨습니다.